조선의 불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명나라 사신단. 그들은 전쟁 대신 요리를 들고 왔고 칼 대신 셰프를 데려왔습니다. 하지만 그 요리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맛으로 무릎 꿇리는 외교. 침묵 속에서 시작되는 무력 시위. 그들이 가져온 불길 앞에 조선의 솥과 칼은 무기력했습니다. 기술도 조리도 맛의 결도 조선의 모든 것이 뒤처진다는 현실을 왕부터 궁녀까지 모두가 뼈저리게 느끼기 시작합니다. 왕의 입맛을 넘긴다는 건 조선을 삼키겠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입을 열지 못합니다. 왕실은 침묵하고 대신들은 고개를 숙입니다. 그 순간 딱 한 사람이 고개를 듭니다. 지영. 그렇다면 저도 하나 만들겠습니다. 조선엔 없는 불을 제가 직접 피워보이겠습니다. 그녀가 덮는 뚜껑은 단순한 솥뚜껑이 아닙니다. 그건 금기입니다. 조선이 두려워했던 기술이며 한때 봉인된 불, 그리고 오늘 다시 시작되는 도전장입니다. 압력솥. 조선에는 존재하지 않는 고열 고압 조리 기술. 문제가 생기면 왕이 죽을 수도 있는 위험한 솥. 완성은커녕 설계도조차 불태워졌던 금단의 기술. 하지만 지영에겐 더는 시간이 없습니다. 명나라 셰프는 이미 사신단의 불로 왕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었고 대신들은 서서히 사대의 논리에 굴복하고 있습니다. 정갈함과 품격만으론 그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더는 요리만으로는 못 이깁니다. 이젠 불 자체를 바꿔야 합니다. 지영은 결심합니다. 조선에서 이름이 지워진 금속 장인을 찾아 나섭니다. 장춘생, 장영실의 후손이자 과거 역모에 연루되어 이름까지 지워진 사내. 그를 찾아낸 지영은 거칠고 날선 눈빛과 마주합니다. 왕실 요리사가 왜 날 찾는 거지? 그 솥 다시 만들면 또 죽는다. 그는 압니다. 압력솥은 기술이 아니라 죄목이라는 것을. 그 기술이 다시 궁에 들어가는 순간 조선 자체가 감당할 수 없는 불길이 피어난다는 걸. 하지만 지영은 물러서지 않습니다. 당신의 기술이 침묵한다면 우리는 다시 고개 숙여야 합니다. 저는 음식으로 무릎 꿇고 싶지 않습니다. 길게 흐른 침묵 끝에 장춘생은 한 장의 설계도를 꺼냅니다. 죽을 각오 되어 있나? 그 말은 위협이 아니라 승낙이었습니다. 사신단은 조선을 이미 접수한 나라로 보고 있습니다. 그들의 셰프는 여유롭게 웃으며 말합니다. 조선은 우리의 접시만 남기면 됩니다. 대신들은 술렁입니다. 궁궐 안에 들인 그 솥이 조리기구가 아닌 폭탄이 될까 두려워합니다. 왕의 식탁 위에 무기를 올리겠다는 겁니까? 그 사이 지영과 장춘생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솥을 완성해갑니다. 고열과 고압 그리고 단 하나의 실패가 전부를 날릴 수 있는 솥. 그러나 그녀는 말합니다. 조선의 불이 약하다는 말, 오늘 여기서 뒤집겠습니다. 저는 맛으로 싸우러 나가는 겁니다. 그날 왕의 식탁 위엔 낯선 기계가 올려졌습니다. 압력에 갇혔던 열기, 터지듯 솟아오른 향, 조선 요리엔 없던 소리와 냄새. 지영이 꺼낸 음식은 기존 조선 요리의 문법을 완전히 깨부수고 육질은 결을 바꾸고 맛은 속을 찌릅니다. 명나라 셰프조차 숟가락을 멈춥니다. 이건 조선 요리가 아니다. 아니, 이건 기술이다. 왕은 말없이 한 입을 뜹니다. 그리고 조용히 선언합니다. 이 맛은 조선의 불이 만든 것이 아니다. 하지만 분명 조선의 손에서 나왔다. 박수 대신 들려온 건 철제 신발소리. 내금위가 지영 앞을 가로막습니다. 그들이 내민 문서엔 금기 기술 사용, 왕실 위험 초래, 기밀 유출. 굵은 글씨로 적힌 이름 지영. 이 솥은 업적이 아닌 무기로 기록될 것이다. 왕실은 솥이 아닌 그 불을 두려워한다. 그 순간 장춘생의 얼굴도 굳어갑니다. 그는 다시 쫓기게 됩니다. 자신이 봉인했던 기술, 자신이 두려워한 운명 속으로. 그리고 지영 곁엔 또 다른 그림자가 슬며시 다가옵니다. 너무 뜨거운 맛은 혀를 대지. 누가 널 살려줄 것 같아? 조선의 맛은 이제 무기인가, 죄인가, 자존심인가. 지영은 불을 피운 죄로 신문대에 서게 될까요? 장춘생은 봉인했던 기술로 두 번째 죄인이 될까요? 그리고 사신단은 맛이 아닌 조선 내부의 분열을 웃으며 지켜봅니다. 폭군의 셰프 칠, 팔 화 예고편. 불은 피어났고 그 불은 이제 조선을 태울 수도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밤 아홉 시 십 분 tvN 본방 알림 설정하고 조선의 마지막 불을 지켜주세요. 좋아요와 공유는 조선의 솥을 지키는 시청자의 연대입니다.